네, 삼성, 삼성제약이죠. 네, 유상증자 네, 실권주 발생했고요. 단수주주 및 잔여주가 삼백이십팔만 주입니다. 어, 모집가액이 천오백삼 원이고, 삼 원이고, 네, 현재 주가가 이천팔십 원, 한 삼십팔 퍼센트 정도 위에 있죠. 뭐 이 정도면은 청약을 일단 생각을 해볼 수는 있는데, 작년 연말부터 네, 어, 무상증자가 좀 붙은 유상증자들, 그게 수익을 좀 많이 줬죠. 베셀도 그렇고 큐리언트인가요? 네, 케이비증권, 네, 그것도 그랬고, 이거는 네, 무상증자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네, 조금 그닥이죠. 어, 일정이 다음 주에 비엔케이, 유진, 유안타, 에스케이, 하나, 스팩만 다섯 건입니다. 네, 십구, 이십일일에는 뭐 거의 일정이 다 겹친다고 봐야 되고요. 비엔케이 계좌는 네, 금요일까지 만들었어야 되고, 네, 공시단 내역을 보면은 네, 이백, 이천칠백만 주죠. 네, 삼백이십팔만 주가 네, 단수주고, 일정은 네, 삼월 육일 날 네, 상장이고요. 삼월 사일 네, 그, 화요 월요일 날 네, 권리공매 가능하고요. 에스케이증권이죠. 예전에 권리공매 메뉴가 없었는데 지난번에 사람들이 항의를 해서 새로 만든 거고, 네, 주가는 네, 주봉 차트로 봤을 때도 천오백 원까지 밀린 적은 없었고요. 최고가 주봉 차트 상에, 상에서 네, 삼천칠백팔십구 원인데, 뭐 일단은 뭐 시총이 천사백 정도 되고 육천칠백만 주죠. 사십 퍼센트 정도 추가 유증을 하는 거고요. 전체 주식이 사십 퍼센트 늘어나는 거고, 네, 이번에 모으는 돈은 어, 사백억 정도 되는데, 네, 임상시험 연구개발자, 그 임상시험 연구개발비가 어, 내용을 좀 읽어보니까는 새로 개발하는 지브이 일공공일, 네, 지브이 무슨 옷 브랜드인가요? 네, 알츠하이머병 <laughs> 치료제의 임상시험에 네, 사용된다고 합니다. 뭐 되면 대박인데 이게 뭐 쉽게 되는 일이 아니다 보니까 일단은 뭐 일단은 정도만 네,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요. 혹시나 적은 금액으로 배정이 좀 된다 그러면 네, 받아보는데, 아니라 그러면은 뭐 스펙이나 해야죠. 음, 월요일 화요일이니까요. 네, 화요일 정도 혹시 보고 청약할 만하면 네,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